오늘 문제풀이 오늘부터 할 거고요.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그런 거를 한번 봐보시죠. 자, 흉통. 일단 볼게요. 시작을 하면서 또 해볼게요. 30세 남자가 운전 중에 생긴 교통사고로 병원에 왔다. 진찰 결과 의식은 명료하였고요. 경정맥 팽대 소견을 보였다. 진단명은 일단은요, 많이 나옵니다. 이 문제도 많이 나오고요. 30세 남자가 교통사고를 당했대요. 그러면은 이 교통사고 문제가 흉부를 다친 건지 복부를 다친 건지 뭐 이런 걸 봐야겠죠. 근데 흉부를 다친 거야. 그러면은 이제 뭐 심장이나 폐 쪽의 문제라고 당연히 생각이 드실 거고요. 경정맥 팽대 소견을 보였다. 목정맥이 확장되었다. 이런 말이 나오면 제가 뭐라고 생각하라 그랬죠? 목정맥이 확장됐대. 그러면 탁 떠오르는 건, 아, 우심방 압력이 높아요. 아, 오른쪽 심장의 압력이 올라가는 상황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통사고랑 관련해서 뭔가 우심방의 압력이 올라갈 게 뭐 있을까? 대번 떠오르는 게 cardiac tamponade입니다. 심장 터진 거. 그래서 cardiac tamponade이 1번으로 떠올라야 되고, 사실 이 문제가 이 스타일은 아니어도 그냥 단독 문제로도 되게 여러 번 나와요. 하나 골라봐. Cardiac tamponade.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고르면 3번이죠. 3번인데 하나 더 고르래요. 그래서 아, 5번 tension pneumothorax의 경우에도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근데 뭐라 그럴까? 진짜 쉽게 생각하면요, 그냥 심장이 터지거나 폐가 터지거나 뭐 그 두 가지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아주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는데, 요 조합으로 3번, 5번을 고르세요라는 문제는 잘 안 나오고요. 7번 같은 경우는 그냥 3번 cardiac tamponade 이렇게 고르는 걸로 많이 나오니까 보시면 됩니다. 밑에 거는 뭐 골프 연습을 엄청 열심히 하다가 가슴이 아파요, 누르면 아파요, 2번 늑골골절 이런 건 뭐 그냥 보시고요. 예전에 뭐 강의하면 가끔 시험 끝나고 이제 만나서 뭐 얘기할 일이 있으면 저한테 그런 얘기 해주시는 적 있어요. 와씨, 시험장에서 문제 푸는데 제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누웠을 때 뭐 어쩌고 뭐 앉아서 숙이면 pericarditis, 그런 제 목소리가 떠오르면 됩니다. 제 목소리나 아니면 제 슬라이드나 이런 게 떠오르면 됩니다. 여러분 시험 문제 풀 때는 내과 문제는 뭐가 떠올라야 되나요? 문제를 보잖아요. 이 문제가 어디서 나온 거지? 저랑 공부한 내용 중에 어느 슬라이드에서 나온 거지? 라는 거를 떠올리시면 거기서 이미 결정이 나는 겁니다. 맞추거나 아니면 어디서 나온지는 알겠는데 내용이 지워져 있어서 <laughs> 틀리거나. 근데 더 고민은 없죠. 아, 이거 그건데. 아, 내가 까먹었다. 뭐 틀리는 거죠. 이거 맞다. 그거다. 맞추는 거. 별 고민은 없어요. 맞고 틀리고지.
실신은 cardiology 문제에 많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 그러니까 사실 실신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심장병인데, 심장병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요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죠. 예를 들어 뭐 complete AV block으로 실신했다. 그럼 그건 실신 문제가 아니라 complete AV block 문제인 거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이씨 뭐 myocardial infarction으로 실신했다. 아이 그건 MI 문제지. 뭐 aortic stenosis, 뭐 HCMP 뭐 이런 거 다 실신하거든요. 그런 걸로 실신했다. 그럼 그 병인 거지. 근데 여기서 얘기하려고 하는 건 그런 심장병 말고 뭔가 환자가 그냥 실신해서 왔을 때 어떻게 workup을 하고 뭐가 흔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거고요. 심장병 중에 실신했을 때 여러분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건 뭐 부정맥 당연히 있고요. Bradycardia 특히. 그 다음에 꼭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게 aortic stenosis랑 HCMP, AS, HCMP. 이거는 머릿속에 떠올라야 됩니다. 부정맥 종류는 다 실신을 일으킬 수 있고, 부정맥 말고 <coughs> 어떤 구조적인 심장병 중에서는 AS랑 HCMP가 특히 운동하면서 실신을 해요. 운동 중에 실신했다 그러면 AS나 HCMP 둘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거 뭐 아시는 거잖아요. Vasovagal syncope랑 뭐 기립성 저혈압 이런 게 흔하다는 건 아시는 거니까. 다 공부했던 거니까. 심전도는 뭐 당연히 찍는 거고요. 우리가 vasovagal syncope 진단하는 게 뭐 head up tilt test 뭐 이것도 다 아실 거고요. 머리 기울임 검사. Holter monitoring이라는 걸 할 수 있다. 할 수도 있죠. 요거랑 관련해서 이따 문제 나오면 문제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안 나올 거예요. 이거 뭐 저 아마 그 이론 강의 때도 아마 이거 안 나올 거예요. 그러고 얘기하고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이게 2010년인가? 뭐 하여튼 그때 한 번 나온 문제고요. 그때 나오고 그 이후로 10년 넘게 나온 적이 없습니다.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가끔 여러분 국시 문제를 보면 이거 잘못 냈는데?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 학생들한테 원래 안 물어보는 건데 이거 아주 맨날 나오는 내과 전문의 시험 문제인데 이런 게 가끔 한두 개씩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교수님들이 정신이 없어서 그래요. <laughs> 내가 뭘 내고 있는지 막 정신이 없어서 전문의 시험에 내야 되는 걸 가끔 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도 이제 그때 나왔던 거고요. 그런 게 한 두 문제 정도 있어요. 가끔. 몇 년에 하나 나오는데 틀려주면 됩니다. 요건 뭐냐면 뭐, 나 문제가 있긴 있으니까. Vasovagal syncope 때 우리가 head up tilt test라는 걸 하고요. 그걸 하면 이제 타입을 알 수 있어요. Vasovagal syncope의 타입을. 그게 두 가지가 있는데 심장이 이제 느리게 뛰는 cardio inhibitory라는 게 있고 혈관이 늘어나면서 실신을 하는 heart rate가 느려지지 않아요. Heart rate는 오히려 빨라지는 그런 vasodepressor 타입의 Vasovagal syncope가 있는데 뭐 기전도 약간 달라요. Cardio inhibitory가 부교감신경의 항진, vasodepressor는 뭐 교감신경의 억제 뭐 이런 거라서 혹시 또 미쳐가지고 올해 head-up tilt test 결과를 주고 해석해봐 뭐 이딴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heart rate만 보시면 돼요. 일단 꽝을 주진 않았을 테니까 heart rate만 봐서 heart rate가 느려지면 cardio inhibitory, 전혀 안 느려지고 오히려 빨라지면 vasodepressor, 뭐 그냥 이렇게만 이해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끝입니다. 대부분은 cardio inhibitory예요. 24세 여자가 더운 여름날 만원버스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져서 왔다. 쓰러진 후 바로 정신이 돌아왔다. 이전에도 3번 의식을 잃은 적이 있다. 누가 봐도 vasovagal syncope. 심전도 해야 되는데 심전도 했겠죠. 심초음파 Holter 운동부하 심전도를 했다. 운동부하 심전도 왜 했을까? 추가로 필요한 검사는 2번. 머리 기울임 검사 무조건. 35세 여자가 vasovagal syncope로 왔다. 오래 서 있을 때 쓰러진다. 심전도 이미 했다. Head-up tilt test 10번. 하나 더 고르세요 라고 하면 3번인데요. 많이 안 나옵니다. 그냥 하나 고르라고 나오고요. 답은 3번, 10번인데 하나 고르라 그러면 10번입니다. 머리 기울임 검사. 뿅. 요 문제죠. 아까 이제 제가 전문의 시험에서 잘못했다는 거. 37세 남자가 vasovagal syncope로 왔는데 그래서 head-up tilt test를 물어볼 줄 알았는데 head-up tilt test를 했대요. 이미. 그리고 결과를 한번 보래요. 보면 되지 뭐. Heart rate가 어떻게 됐어요? 오, 엄청 느려졌어. 이러니까 실신하지. 그렇죠. Cardio inhibitory 타입의 vasovagal syncope. Cardio inhibitory 타입의 기전은 부교감신경 항진. 답은 4번. 이렇게 푸는 거예요. 안 나와요. 자, 이런 것들. 그래서 증상과 관련된 얘기들을 빨리 했어요. 그리고 이제 진찰과 관련된 거. 이것도 제가 얘기를 했죠? JVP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절대 안 나온다. 아예 언급조차 거의 안 된다. 문제 보면 막 V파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있던데요. 그나마 뭐 임종평 문제에 지문에 뭔가 써 있는 경우는 있지만 이걸 갖고 뭐 문제를 풀어야 되는 문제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JVP 아예 잊어버리시면 되고요. Arterial pulse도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당연히 중요한 건 heart sound murmur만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Arterial pulse에서는 두 개예요. 여러분이 알아둬야 되는 게. 밑에 거는 너무 중요하지. 숨을 하고 들이쉬니까 맥박이 약해져요. 거든요. 정확한 의미는. 근데 요거를 다르게 얘기하는 게 숨을 들이쉬면 혈압이 떨어져요. 똑같은 얘기예요. 혈압이 떨어져요. 맥박이 약해져요. Paradoxical pulse, pulsus paradoxus. 나오면 진단이 뭐라고요? Cardiac tamponade. 시험 문제에서 100% cardiac tamponade. 그거 말고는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무조건 cardiac tamponade입니다. Pulsus alternans는 뭐냐면 이렇게 맥박을 만졌는데 맥박이 항상 일정해야 되잖아요. 콩콩콩콩 일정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한 번 세게, 한 번 약하게, 세게, 약하게. 맥박이 셌다, 약했다, 셌다, 약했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heart failure입니다. Systolic heart failure, LV dysfunction, LV failure입니다. 잘 안 나오지만 나오면 아, LV failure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숨을 들이쉬어요. Right heart로 피가 많이 들어가요. 라는 얘기라고 했죠? 조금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보통 내과 중에서 뭐 어렵냐고 물어보면 보통 많이 얘기하는 게 cardio 어려워요. 아니면 뭐 nephro 어렵고 재미없어요. 두 개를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일반적으로. 소화기 싫어요 이런 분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제일 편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나머지 뭐 별로 재미없는 거 많지만 마이너한 과목들이니까. Nephro는 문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뭐 소화기, cardio, 뭐 pulmo 이런 게 제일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는 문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공부하기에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재미가 없는 거 중에 하나입니다. 금방 옛날에 공부했던 거 remind 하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nephron에 보면 tubule이 있잖아요. 그래서 glomerulus 있고 tubule이 있고 tubular processing을 하는데 proximal tubule은 뭐라 그랬죠? 제가 glomerular filtration이 된 여러 가지 물질들에서 그냥 우리 몸에 필요한 건 다시 다 재흡수한다. 뭐 glucose, amino acid, bicarbonate 이런 것들을 쭉 재흡수하는 곳이다. 여기가 망가지면 이런 것들이 소변으로 많이 나온다. 뭐 이런 얘기 했었고요. 헨리고리의 가느다란 부분은, 요 헨리고리의 가느다란 부분은 이제 물만, free water만 재흡수하는 곳인데 그냥 문제 풀거나 뭐 공부할 때 크게 도움이 되는 내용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thick ascending limb입니다. 거기에서는 얘를 기억하시면 되죠. Sodium, potassium, 2 chloride cotransporter. 여기를 block하는 게 furosemide 기억하시면 되고요.
Distal tubule에 가면 또 있었죠? Sodium chloride cotransporter. 여기를 block하는 게 thiazide. 선천적으로 기능이 떨어져서 마치 furosemide를 쓰고 있는 것 같은 증후군이 있죠. Furosemide를 먹고 있는 것과 동일한 증후군, 바터 증후군. Thiazide를 먹고 있는 것 같은 증후군이 뭐 기텔만, 지텔만이라고 하는 그런 증후군이 있고요. Collecting duct에 가면 두 가지입니다. 알도스테론하고 vasopressin이라고 하는 ADH 두 가지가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데, 이따가도 잠깐 얘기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알도스테론은 우리 몸 안에 볼륨, 양을 적게 많이 이 볼륨을 조절하는 애고요. Sodium하고 물을 같이 끌고 들어와서 전체 볼륨을 늘리는 애고요. Vasopressin이라고 하는 애는 free water만 끌고 들어오는 애예요. Sodium과 상관없이. 그래서 얘는 볼륨보다도 osmolarity, 농도를 조절하는 애가 vasopressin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알도스테론하고 뭐 vasopressin 이런 게 있고 여기 작용을 하고요. 이 알도스테론이 작용을 하면 여기서 이제 sodium을 재흡수를 하고 뭐 free water 재흡수하고 potassium 내보내고 뭐 이런 일을 하죠. 아까는 이제 기능이 떨어지는 거였는데 오히려 이 채널의 기능이 항진된 증후군이 있죠. 리들 증후군이라는 애는 어떤 애냐? 알도스테론이 많이 작용하는 것과 같은 상태. 알도스테론이 없지만 알도스테론이 많이 나온 것 같은 상태인 게 리들 증후군이죠. 그러니까 리들 증후군이란 건 뭐랑 구별을 해야 될까요? Primary aldosteronism. 그러니까 알도스테론이 많이 나오는 병이 primary aldosteronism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이제 똑같아서 걔랑 감별을 해야 되는 병 중에 하나가 리들 증후군이 되는 거죠. Inner medullary collecting duct에 가면 이제 뭐 vasopressin, 뭐 ANP 이런 애들이 작용을 합니다. ANP는 sodium의 재흡수를 막는 애라서 sodium을 소변으로 내보내게 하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애입니다. 자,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이뇨제 이름은 아실 테니까 넘어가고 뿅. Tubulo glomerular feedback. 사실 뭐 돌고 돌아서 결국 얘기를 하면 여기서도 또 나오는 게 레닌, angiotensin, 알도스테론 얘기죠. 사실 또 다시 오묘하게도 glomerulus가 있고요. 들어오는 afferent arteriole, glomerulus, 나가는 efferent arteriole. 그리고 저 distal tubule이 다시 만난다고 했잖아요. Glomerulus랑 distal tubule이. 그래서 여기 macula densa가 있고 tubule에서 glomerulus로 다시 피드백을 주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레닌, angiotensin, 알도스테론 시스템이 나오냐 안 나오냐 뭐 이런 건데 renin secreting cell이라고 하는 게 여기 afferent arteriole에 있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레닌, angiotensin, aldosterone 시스템이 여기서만 작용하지 않죠. 당연히 온몸에서 작용을 합니다. 여기저기서 심장에도 작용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근데 이 glomerulus, 그러니까 우리가 nephron에서만 보면 레닌 angiotensin이라는 애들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어쨌든 angiotensin 2가 제일 중요한 애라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결국 이 시스템은 angiotensin 2가 핵심인데 angiotensin 2는 혈관 수축 물질이에요. 근데 얘가 어느 혈관을 수축시키냐가 중요하죠. 어디를 수축시킨다고요? Efferent arteriole을 수축시키는 애죠. 레닌, angiotensin, aldosterone이라고 하지만 일단 레닌, angiotensin까지 해서 angiotensin 2라는 애는 glomerulus 입장에서 보면 어떤 애인가요? Efferent arteriole을 수축을 시켜요. 들어는 오고 잘 나가지는 못해. 그럼 여기 압력이 어떻게 되죠? 올라가겠죠. 그래서 glomerular filtration을 더 많이 하게 해주는 그런 겁니다. 요 얘기예요. 만약에 뭐 어째 무슨 이유로든 뭐 혈압이 떨어지든 아니면 뭐 renal artery가 좁아져서 피가 잘 안 오든 무슨 이유로든 뭐 진짜 많은 상황이 있죠. 예를 들어 뭐 우리가 소화기에 나오는 hepatorenal syndrome이야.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심장에서 나온 피가 죄다 소화기 쪽으로만 가서 장 쪽으로만 가서 kidney로 피가 잘 안 가는 상황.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쨌든 무슨 이유로든 kidney로 피가 잘 안 오면 glomerular pressure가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 GFR이 떨어지게 되고 GFR이 떨어지면 이제 레닌 angiotensin 시스템이 activation이 됩니다. 그래서 angiotensin 2가 efferent arteriole을 수축시켜서 다시 glomerular pressure를 올려줘서 GFR을 일정하게 만들어주는 이게 tubuloglomerular feedback이죠. 그래서 우리가 ACE inhibitor, ARB 이런 애들은 결국 뭐예요? angiotensin 2가 안 만들어지게 하거나 작용을 못하게 하거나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ACE inhibitor, ARB는 결국 angiotensin 2를 차단하는 애인데 glomerulus에서는 어떻게 작용하겠어요? 무슨 약이다? ACE inhibitor, ARB를 우리가 쓴다라고 하면 콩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어떤 약이라 그랬죠? Glomerular pressure를 떨어뜨려주는 약이다. ACE inhibitor, ARB는 간단해요. Kidney 입장에서 어떤 약이다? Glomerular pressure를 떨어뜨려주는 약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일단 됩니다. 그래야 왜 쓰는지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GFR 얘기고요. 생리학 때 배우는 얘기인데 제가 얘기했겠지만 뭐 국시에 안 나옵니다. 요 얘기는 생리학 때 배우는 거고요. 임상에서 쓰는 방법이 아니니까. 그래서 국시에 나온 적은 한 20년 전쯤에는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요즘은 안 나옵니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외울 게 없어요. 사실 진짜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10년보단 좀 더 됐겠다. 한 10년 조금 넘게 전만 해도 막 이 공식을 외웠어야 됐거든요. 이 creatinine clearance 구하는 공식을 140 빼기 Cockcroft Gault라는 게 있어요. 안 쓰지만 요즘. 140 빼기 age 곱하기 body weight 나누기 72, 여자는 뭐 곱하기 0.85. 이래서 실제 국시에서 이거를 계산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막 이걸 썼었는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안 쓰는 거예요. 없어 이제 이거 안 쓰는 거고요. 이제 우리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을 쓰거든요. 대표적인 게 뭐 MDRD equation 뭐 이런 것들을 외에도 뭐 더 있어요. 이런 것들을 쓰는데 사람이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컴퓨터가 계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숫자만 넣으면 여러분한테 안 물어봅니다. 그냥 여러분은 뭐만 알고 계시면 된다? 크레아티닌, serum creatinine을 가지고 GFR을 추정한다. 우리가 그냥 뭐 거기에 나이 이런 게 또 뭐 성별, 인종 이런 게 들어간다. 이 정도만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대신 약간 그런 개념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serum creatinine이라는 걸 우리가 보고서 콩팥 기능을 판단하잖아요, 보통. 그래서 환자 볼 때 크레아티닌 0.8, 아 좋네. 근데 뭐 크레아티닌 2.0, 오 엄청 안 좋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정확하게 판단하려면 뭘 구하긴 해야 된다? GFR을 구하긴 해야 된다. 크레아티닌만 가지고 판단하기엔 조금 어렵다. 요런 내용이 오히려 여러분 시험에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40세 여자가 2개월 전부터 몸이 심하게 부어 병원에 왔다. 평소보다 체중이 8kg 증가하였고 10년 전부터 당뇨병으로 치료 중이었다. 혈압은 150에 90이다. 양쪽 가슴에서 막 crackle이 들리고요. 양쪽 다리에 오목 부종이 있고요. 크레아틴 3.0까지 올랐네요. 콩팥이 정말 안 좋네. 근데 뭐 사실 뭐 이게 무슨 병이고 뭐고 뭐 이런 거는 지금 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부종의 가장 효과적인 이뇨제는 솔직히 그냥 말씀드리면 앞에 뭐라고 써있든 마지막에 그냥 가장 효과적인 이뇨제는 이라고 써있으면 furosemide가 답입니다. 일반적으로 쓰는 거, 특별한 거 말고 쓰는 거 중에 furosemide보다 강력한 게 없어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콩팥 기능이 안 좋을 때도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이뇨제가 뭐니? furosemide입니다. 뭐 thiazide 이런 거 잘 안 듣습니다, 사실. 답은 3번.